All we need is somebody to lean on.
자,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돌이입니다. 자, 오늘 할 것은 여기 보이시는 마법공학 열쇠, 요거를 열 개를 사가지고 상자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굳이 마법공학 열쇠를 알피로 사서 한다고? 뭐지 이 새끼? 이러신 분 분명히 계실 텐데, 네, 맞습니다. 여러분은 절대 하지 마세요. 슈발거. 아, 그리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, 금전적인 여유가 없다는 점 감안해서 만원만 충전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 개. 이게 구매가 한 번에 구매가 안 되네요. 그래서 열 개를 사도록 하겠습니다. 낱개로. 자, 그러면 이제 지체 없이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갑니다. 빠밤. 아, 일단 북극폭풍, 아니 북극폭. 네, 다음. 자, 바로 두 번째 갑니다. 아, 프로레슬러 있는 건데 이백오십 알피 날라갔고요. 자, 세 번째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는 어... 충격인데. 아, 자, 네 번째. 네 번! 스피드광 코르키, 이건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바로 다섯 번째. 초월, 초월! 초월한 앨리스. 자, 그래도 초월 한 개만 뜨면 이득 아니겠습니까? 자, 갑니다. 바로 초 말자하.
왜? 같이 봐봐.
아, 음, 음, 말자하. 그럴 수 있지. 자, 초월 한 개만, 한 개만 주세요. 어, 우주비행사 티모. 자, 바로, 바로. 자, 이어서 음, 깍!
Surprise, motherfucker.
하하하하, 까꿍! 하하하! 자, 다음 제국군 럭스. 보석! 아, 여기서 또 이득을 봅니다. 오케이. 자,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! 피.
되는데 댄스 해야 되는데.
아니, 챔피언 몇 개 나오는 거야? 아, 보석이, 아, 뽀삐가 이쁘네. 어. 자, 다 가지고 싶지만 그냥 바로 명품 상자 교환해 버리겠습니다. 자, 제작. 명품 상자, 여기서 또 좋은 게 많이 나오거든요. 아시죠, 여러분들? 어. 아마 일반 상자보다 조금 더 확률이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자, 엽니다. 제발 초월, 초월, 슈퍼 갤럭시 앨리스.
아, 나쁘지 않아요. 자, 이렇게 스킨 네 개, 어, 나왔는데 제가 안 쓰는 것들을 그냥 재조합 갈아버리겠습니다. 혹시 압니까? 또 여기서 재조합해서 어, 초월 나올지. 전 초월 한 개만 주면 됩니다. 라이엇 형님, 형님, 형님! 어, 까꿍 이 새끼. 어, 까꿍. 어, 까꿍. 너 제작. 어, 마음에 들었다. 제작. 제작. 화난 양. 아, 이게 까꿍을 깐다고 까꿍이 나오는 게 아니네. 어, 화난 야옹이가 나와버리네요. 음. 하, 추출. 슈발. 아, 추출. 재조합을 할까요? 여러분들은 절대 요거 하지 마세요. 네. 만원 찢어서 비둘기 모이로 준 것과 똑같습니다.
끝. 반전은 반전 없는 게 반전.